넘기지 마라. 예. 팔, 팔 들면 견제하는 거야. 민재 움직인다 자꾸. 그렇지, 그렇죠. 그렇지. 우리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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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잖아. 그지? 그럼 벌써 이게 이게 이제 막 넓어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뒤 천천히 옆으로 가지 말고 앞으로 뒤 시작 뒤 이렇게 넓어져.
지금은 그냥 그냥 확실히 이게 갔었고.
긴장하다.
라스트.
오케이. 라스트.
에이씨. 아, good job.
아, 저는 똑같이 이거 운동하고 저는 바뀌지 않아요. 육 일 동안 계속 배팅만 치고 이제 영빈이랑 찬이랑 도경이랑 수비하고 민재 형이랑 준호 형 번트 대고 이렇게 계속. 이제 너무 힘들어요. 저 아침 여섯 시 십 분부터 눈 떠가지고 사우나하고. 잠이요? 잠은 어제 열 시 반인가 잤어요. 다 일찍 자요. 저희 아홉 시 오십 분에 자요 다. 첫날에 초등학생 이후로 아홉 시 이제 아홉 시 삼십 분에 잤다니까. 깜짝 놀랐어요 진짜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십니까, 엘지트윈스 내야수 송찬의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엘지트윈스 내야수 문보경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엘지트윈스 포수 전진우입니다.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고 아침에 뭐부터 시작하고 뭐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 그런 걸 다 이렇게 생생하게 담아주란 말이야.
아침에 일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어, 바로 사우나로 갑니다. 가서 이제 몸을 이제 웜업을 하고 이제 웨이트장에서 몸을 또 풀고 일곱 시부터 이제 개인 스케줄을 하는데, 저는 오늘 이제 번트 훈련을 하면서 이제 오전을 시간을 보냈습니다.
그치?
번트를 하면서 이제 체중이 좀 뒤로 오면은 실패 확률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체중을 앞으로 해서 성공 확률을 좀 높이는 방법으로 좀 오늘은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
저도 똑같이 번트 훈련했습니다. 아니요, 저번 턴에는 수비하고, 그리고 어제랑 오늘 번트하고. 되게 맨날 달라요. 되게 바뀌는 게. 똑같은 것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바뀌는 사람도 있고. 지금 거의 반 렘수면 상태고 지금. 머리 다 이렇게 침대 자면 바로 잘 것 같아요, 진짜.
아니, 잘 시간은 없고요.
잘 시간은 없고 그냥 이제 예, 잠깐
잠깐 정비했다가 그리고 바로 나가. 저는 근데 아침에 항상 번트를 대거든요. 왜냐면 저는 번트 아니면은 살 길이 없기 때문에. 번트요? 오늘 감독님께서 좀 잡는 것 좀 <laughs> 바꾸라고 하셔가지고 그거 바꾸고 이제 다시 적응하고 있습니다.
어, 뭐 힘들기도 한데 배우는 점도 많고 이제 좋은 선배님들도 계시고 다 이제 보는 것만으로도 일단 좋은 부분이 많아서 저는 되게 많이 배우는 시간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어,
혹시 나?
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
아니야? 쏘리. 아이, 설마 기대했잖아.
아니, 어제 이제 방망이 연습을 하는데 이제 민성 선배님이랑 제가 그때 많이 친해지고 싶다고 했잖아요. 음. 친해지고 싶은 선배님은 민성 선배님. 제가 막 말을 걸었거든요. 근데 선배님이 많이 그러니까 선배님이랑 좀 치는 메커니즘이 좀 많이 비슷해서 선배님도 좀 그걸 좀 느끼고 계셔서 음. 좀, 좀 선배님이 가지고 계시는 걸 좀 많이 알려주셨어요.
저도 힘든데 힘들어도 힘든 만큼 또 나중에 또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다 이겨내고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일단 작년에 안 됐던 부분들이나 이제 제가 뭐 더 추가로 잘하고 싶은 부분을 중점으로 이제 훈련하고 있는데 잘 준비해서 시즌 시작할 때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일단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팀 훈련하는 거라서 군 전역하고 또 조인성 코치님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조인성 코치님이랑 되게 이제 훈련량도 많이 가져가고 있긴 한데 힘들지만 또 얻어가는 게 많다고 생각하면서 또 이제 또 형들이랑 이제 일군 형들이랑 하는 게 또 보고 배울 점도 많다고 생각해서 힘들지만 악착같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엘튜브
좋아요
구독 부탁드려요.
부탁드립니다. 파이팅!
카트 슬레이트!